기독교대한감리회가 사순절 기간 동안 이웃들과 생명을 나누는 일에 앞장설 것을 다짐했습니다. 감리교 사회평신도국과 사단법인 생명을 나누는 사람들은 지난 5일 2014 한국교회 사순절 생명나눔 선포식을 개최하고 사순절 기간 동안 장기기증과 헌혈을 통해 한국교회가 주축이 되는 대국민 생명나눔 운동을 전개할 것을 선포했습니다. 앞서 드린 예배에서 김인환 전 서울남연회 감독은 생명은 나의 것이 아닌 하나님께 위탁하는 것이라며 기독교인들은 생명을 이웃과 함께 나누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설교를 전했습니다. 생명을 나누는사람들 임석구 이사장은 사순절이 감리교회를 비롯한 한국교회가 생명을 나누는 기간이 됐으면 좋겠다며 한국교회와 성도들의 동참을 요청했습니다. 이날 선포식에서 참석자들은 모든 기독교인들이 생명나눔 운동의 취지를 인식하고 참여할 수 있도록 적극 홍보하기로 했으며, 기독교계의 적극적인 동참을 통해 일반 시민들까지 생명나눔 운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운동의 규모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